팡이요.
자, 녹화를 시작하고요. 지금부터 여러분들, 제가 지금 현재 동 캐릭이 아델이고요. 두 번째 캐릭이 아크죠. 아크 접은 거 아닙니다, 여러분들. 거공이랑 칠흑 지금 껴놓은 상태라 지금 뭐, 접는 거 아니에요. 제가 이제 세 번째 부캐릭을 할 거고 또 네 번째 부캐릭도 빨리 키울 거예요. 왜 부캐릭을 점점 늘리냐면 앞으로 메이플 스토리가 링크 횟수랑 전승 횟수를 늘려준대. 그래가지고 부캐릭을 좀 많이 확장시키면서 메이플 스토리를 더 재미있게 좀 다양하게 좀 즐겨보고 싶어가지고 새로운 부캐릭, 제가 생각한 직업을 말씀을 드리면 호영, 팬텀, 카데나, 블래스터인데, 자, 하나하나 장단점을 이야기할게요. 호영은 정말 좋은 직업인 거 아시죠, 여러분? 근데 좀 흔해요. 방송에서도 이미 많은 분들이 보시기도 했고 흔한 단점이 있긴 한데 호영을 하게 되면 호화를 다 하는 거죠. 그리고 두 번째, 팬텀. 팬텀은 일단은 기존 데미지가 좀 작아요. 하지만 팬텀의 장점이 util이 어마어마합니다. 상대방 스킬을 빼서 쓸 수 있기 때문에 util이 어마어마해서 실전 딜은 정말 많이 넣어요. 예. 그리고 블래스터는 기본 딜이 세요. 컨트롤을 잘하게 되면은 어, 딜이 센데 단점이 전사야. 또 전사 아케인 이런 걸 또 맞춰야 돼. 그 단점이 있는데 또 장점이라고 하면은 마이스터링, 스칼렛링, 무르무르링, 거기다 아케인 숄더까지 루델판 걸 빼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스펙을 진짜 최대한으로 끌어올릴 수 있어요. 카데나는 정말 딜이 좋은데, 딜은 괜찮은데 util이 너무 아쉬워요. 보스에서 사실상 되게 좋은 직업은 아니라고 말을 많이들 하시고, 제가 뭐 그래프 하나 보여드릴게요. 요게 일단은 지금 밸런스 업데이트를 한번 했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일월 기준 그래프라서 그냥 재미로 참고만, 하, 참고만 하시면 돼요. 자, 블래스터. 내가 블래스터를 왜 관심, 관심이 있었냐면 하는 사람들도 없는데 평딜이 세가지고 그래프가 높아요. 보이시죠? 빨간색 위치 일 점 영 위. 근데 컨트롤이 힘든 거지. 그리고 블레가 util이 나쁘지가 않아. 잘 안 죽어. 자, 팬텀도 딜, 딜만 봤을 때는 허수아비 기준에서는 약해요. 뭐 아델 호화랑 비교를 하면 약하거든요. 근데 이 팬텀이 좋은 게 실전 딜이 세. 보스에서 프리 딜을 많이 박아요. 카데나 보시면은 딜량이 높아요. 카데나는 이제 평딜이 좀 센 느낌인데 얘는 근데 단점이 util이 너무 별로여서 얘는 배제하는 게 맞는 것 같지, 여러분. 무적기도 bind가 무적기야. 호영이 아마 지금 아델이랑 평딜은 비슷할 것 같아요. 평균딜이. 이번에 최종대 십 퍼센트 하향 먹어서 아마 이 정도 될 거야. 아델이랑 비슷할 것 같아요. 예. 자, 아크. 아크가 이제 극딜 메타라고 하잖아요, 요즘.
파이님 카데나 진짜 어려울걸요.
극딜이 일단은 최고로, 최고로 높아요. 지금 아크가 일단은 보스를 이제 피나진 보스 순삭하기에는 어, 제일 좋은 캐릭이죠, 지금은. 그래서 제가 첫 번째 부캐릭으로 지금 아크를 하고 있고요.
자, 보시면은 팬텀 보여드릴게요. 이게 크로아 서버 초치님인데 이분이 해방하셨고 레벨 이백칠십오야. 사 분 오십팔 초 컷이에요, 하드루시드. 근데 아까 그래프 봤을 때 딜은 좀 약했잖아. 왜 기록이 좋냐면 실전딜이 좋아. 봐봐. 자, 프리드를 쌓고 무적을 터뜨려서 맞으면서 딜을 넣어요, 초반에. 그래서 고스펙 기준에는 실전딜이 괜찮으니까 나쁘지 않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. 하지만 팩트는 팬텀이 센 직업은 아니야, 딜로 봤을 땐. 그래서 저자본, 중자본은 할만한 캐릭은 아니야.
대왕 반팥빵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블래스터는 넘사벽이지.
자, 요게 팬텀 이제 극딜기예요. 저게 조커라는 거죠. 자, 블래스터 제가 캔슬하는 걸 보여드리면, 자, 방법은 요거예요. 차지를 한 다음에 하나, 둘, 차지 풀고 점프해요. 요런 느낌이에요. 예, 요런 느낌으로 하는 건데, 자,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, 그러니까 계속 하면 늘겠지. 혹시 유튜브 영상에 블래스터 영상 올리신 분 중에 혹시 시청자분 안 계실까요? 솔담님? 솔담님 영상에 블래스터 보스 있나요? 네.
팡이님이 지금 블레 영상 찾고 계시던데, 어, 왜요? 팡이요님 블래스터 하세요?
아, 네네, 고민 중이라서.
제가, 제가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?
아, 제가 방송 중에 유튜브 영상을 봐도 되는 걸 허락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제가, 제가 뭘 쓸, 아니, 보셔도 되고, 쓰셔도 되고, 뭐, 그냥 막, 네, 유튜브 영상, 아유, 아유, 얼마, 얼마든지 봐주셔도, <laughs> 얼마든지 봐주시면 저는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아, 아, 솔담님 너무 고맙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찾아주셔서.
여러분, 솔담님 칠 점 육 블레래요. 솔담님 유튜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와, 와, 저거 저 빨리 이동하는 거 존나 멋있다. 야, 씨발, 존나 멋있는데? <laughs> 블래스터만 열두 개 키우셨대.
최소 컷이라든지 어떤 일정 스펙에서 갈 수 있는 보스가 제일 높은 직업일 것 같아요. 뭐 예를 들어서 오십 층에 뭐 카파풀을 잡는 게 최소 컷이다라고 하면 블래스터는 오십 층이 아니고 사십팔, 사십구 층에서도 충분히 컷을 낼 수 있는 어, 불편한, 불편한 최강캐 맞습니다.
블레, 아, 만약에
편의성 부분에서는 많이 떨어지는 게, 어, 그거는 인정할 수밖에 없지만 사실 그 편의성이라는 것도 좀 양날의 검인 게 다룰 줄만 알면 솔직히 블래스터 많이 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조금 들어보시면 블래스터를 여러 마리 키우시는 분들이 많은데 블래스터면 블래스터 하다가 다른 거 하면 답답하죠.
팔만 블레면, 아, 보, 보스백 기준은 어떨까요? 어, 유틸기, 유, 유틸 평점은 어떨까요?
그러니까 적어도
솔담님이 보셨을 때.
유틸이라든지 그런 게 부족해서 보스를 못 깨는 경우는 없다고 봅니다.
오. 블래스터 보조무기 에디 공삼십 이런 건 물량이 아예 없나요?
사냥 좀 보여, 사냥이요.
무기 쌍내도 못 봤다는데? <laughs> 다 집착해야 되네.
엘라, 엘라 이십이성 찾기가 정말 힘든 것 같아요.
여러분, 솔담님이 뭐 합동으로 알려주신다고도 했는데 민심은 반반이었는데 블레를 한번 제대로 해보자. 솔담님 시청자분들, 아, 방송 방해해서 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연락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 팔만 블레 보여줄게. 칠흑 다 끼고. 당연히 어렵지만 선생님 모시고 열심히 연습을 해보자. 배울 거 다 배우고 될 때까지 하면 되지. 자, 이렇게 블래스터 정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. 네, 한번 이제 두 번째 부캐릭으로 블래스터 가기로 했습니다. 블래스터 정말 네, 선생님 모셔가서 열심히 해가지고 제가 한번 진짜 엄청난 블래스터를 한번 성장시켜 보겠습니다. 녹화를 종료합니다.